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칠일 저녁인데요. 어, 오늘 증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내일 증시 뭐 전망 어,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 향후 증시 전망에서 이제 중요한 체크 포인트들, 어, 그리고 앞으로 향후 증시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 시장이 어, 상승을 했던 배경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보게 되면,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서 미국의 이 상황 자체의 연속성을 가질 수 있느냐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제 오늘까지는 연속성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아침 이제 또 발표가 될 상황에서 그 연속성이 어, 뭐 조금 증가하거나 조금 감소하거나 이런 상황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이월 달 상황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또다시 급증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면 충격은 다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끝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급증이 아니라 증가는 하지만 증가폭이 이렇게 지금 둔화되면서 어, 기울기가 꺾였잖아요. 이 꺾인 상태를 유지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 증가를 해도 돼요. 증가를 해도 되는데 꺾인 상태가 유지만 돼도 된다. 아, 요 정도만 나와도 일단 시장은 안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은 될 것이다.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국에서도 보였었고 우리나라에서도 보였었고요. 뭐 기존에 다 보여왔던 모습들입니다. 음, 그 부분 때문에 어, 조금 긍정적으로 아직, 어, 아직은 조심스럽습니다만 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추가 부양책에 대한 논의들이 나오면서 어, 우리 이제 기대감, 이 향후 이 경제에 대한 이 지금 이미 경제가 이미 상당 수준 침체가 돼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인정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음, 미 시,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고요. 그에 따라 우리 시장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발표됐던 삼성전자의 실적, 특히 반도체 쪽 섹터에서는 어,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 수준이 나왔죠. 이러면서 오늘 이 지금 상황에서도 견조한 실적을 보여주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 시장에 역시 대장 역할을 어, 충실히 이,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증시 상승의 배경에 어, 큰 부분을 차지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의 부양책 계속해서 지금 뭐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많은 부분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크게 언급은 하지 않고 있지만, 그러니까 두각돼서 부각된 상태로 언급되지는 않고 있지만, 어, 내부적으로, 내재적으로는, 음, 부양책의 이 영향을 지금, 어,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그 혜택을 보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오늘 우리 시장의 상승 배경이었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 그럼 주목해야 될 이슈 또는 변수들이 무엇이 있을 것이냐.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겠죠. 음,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어, 기울기가 이렇게 둔화 지금 꺾여지고 꺾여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다시 이 기울기가 이렇게만 가지 않으면 된다. 아, 그 부분 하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경제 지표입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상당히 부정적인, 어, 이슈가 될 수 있죠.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만 그 예상치보다 훨씬 더 안 좋았을 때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미 예상은 하고 있지만 막상 어, 그 상황이 도래해서 그 시-, 수치가 찍힌 게 발표가 됐었을 때 그 순간, 어, 이 부분, 요 부분은, 어, 단기적인 당일로 끝날 수도 있고 하루짜리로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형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그런 부분이 나올 수 있, 있다. 아, 요게 이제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변수는, 어, 오늘 뭐 뉴스에서도 나온 것 같았고요. 제가 오늘 무방에서도 설명을 조금 드렸었죠. 어, 뉴스도 하나 올려드렸고, 어, 현재 우리나라의 시장이, 어, 최근 사태 이후에 반등해서 가장, 어, 훌륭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뭐 비정상적으로 많이 올라왔죠. 어, 현재 미국이 한 저점 대비해서, 그러니까 저 고점 저점 대비 삼십팔 퍼센트 정도 딱 상승을 했습니다. 피보나치 값을 정확하게 지금 딱 맞추고 끝났어요. 근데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 오늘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자리를 살짝 하회하면서 찍었습니다. 살짝 하회했는데 거의 찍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찍었어요, 지금. 근데 이 칠십 퍼센트를 찍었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제부, 대부분의 종목들은 지금 이만큼까지 못 올라왔죠. 코스닥의 종목들이. 일부 테마주들이, 어, 시총 큰 애들과 엮여가지고 최근에 올라온 덕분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그래서 제가 그 현상을 지수 왜곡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그 부분이 일정 부분, 어, 해소되는 모습들이 조금씩은 보였습니다. 소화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 아직 다는 아니지만 아직 그 부분이 좀 남아있다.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최, 최근 조금 과도한 상승을 보였다라는 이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어, 차익 물량이 조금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어, 그 부분 하나 있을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요건 이제 뭐 내일 얘기는 아닙니다만 모레죠. 옵션 만기일에 대한, 옵션 만기일에 대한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 어, 포지션들로 봐가지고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요번, 어, 만기일은, 음, 조금 더 뭐 나쁘지 않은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어, 조금은 높아 보입니다. 현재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어, 변수로 계속 남아있는 거 국제유가입니다. 미국이 여기에 감산에 동참을 하느냐 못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어, 오페크 쪽에서 오페크와 그러니까 오페크 플러스 얘네들 간의 합, 이 협상 합의 어, 사월 구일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어, 요 부분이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 것이냐. 지금 이런 상황들을 놓고 봤었을 때 지금 현재 어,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이게 일 번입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가장 큰 이슈겠죠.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가던 것이 꺾이기 시작했다라는 이 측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상황이나 중국의 상황들을 이전 상황들을 어, 놓고 봤었을 때 어, 충분히 조금은 이제 안정화를 위한 길을 갈 수 있다. 그 조건을 지금 갖춰, 갖춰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물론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분명히. 조심스러운 면이 분명히 있기는 한데, 그래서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지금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당연히 아니겠죠. 하지만 어, 이제부터는 제가 지난 거의 한 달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한 달 가까이 동안 보수적으로 봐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부분, 단타 짧게 보시거나 단타, 어, 오버를 하기가 조금 애매한 정도, 그렇게 소극적 매매 계속 그런 쪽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그 부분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상황이 올 수 있겠다. 다만 아직까지 분명한 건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다른 나라 증시보다는 훨씬 더 많이 지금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한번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겠죠. 제가 겁났던 건 뭐냐면 이전까지의 또다시 바닥 테스트를 하면서 공포 구간으로 몰아넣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수적인, 어, 매매를 말씀을 드렸던 핵심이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이 돼가고 있는 상태, 내일까지 확인이 된다면 이제는 이것까지 내려올 일은 없을 걸로 보여진다.
이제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까지 연속성을 보여준다면 어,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올 일은 없다. 다만 조정은 받겠죠. 조정은 받을 텐데 어, 박스권 정도에서의 조정이 예상이 된다. 그래서 당분간은 박스권으로 흘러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방식이 이렇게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지금 요 구간 정도 이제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제가 껐다고 해서 이게 일자로 움직이나요? 여기에서 확대를 뚜두두두두두 확대를 딱 해보면 이렇게 움직이겠죠. 당연히 박스권인데 이렇게. 이게 요런 그림이 앞으로 당분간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하루하루 뭐 또는 뭐 며칠 상관을 놓고 호재 이슈에 약간 올라왔다가 악재 뉴스에 다시 한번 또 밑으로 밀리는, 그래서 고점과 저점을 일정 정도 선에서 유지시켜주는 정도의 상황이 나올 걸로 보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브이아이피 방에서도 오늘부터 제가 지난, 지지난주에 제가 그래서 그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어 이제 서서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브이아이피 방 이벤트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이제 어 오늘부터 저희도 서서히 조금씩은 적극적인 매매를 해본다라고 하고 매매를 시작을 다시 했습니다. 이제 현금 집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내일도 시장이 연속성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아까 이 부분에서의 연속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매에 임할 예정입니다. 이제 정상적인 형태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물론 앞으로 한 번 더 밀리는 거 감안해요. 당연히 여러분들도 어, 매매를 하실 때 어, 차후에 한번 이런저런 명분을 들어가지고 한번 어, 내려올 수 있는 상황, 그 부분은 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내려오는 게 이 전 저점을 위협할 정도로 또 한번 어, 공포의 구간으로 몰아넣을 수 있을 것이냐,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변수는 요겁니다. 변수는 요거, 요 부분이 남아있다. 그 부분 보면서 이제 조금씩 어, 서서히 적극적으로 조금 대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렇다면 내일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느냐? 지금 보시면 제가 오늘 요건 아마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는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음, 무방에서도 오늘 간단하게 설명은 약간은 드렸죠. 보시면 어, 제가 천팔백오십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천팔백오십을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오십 퍼센트 회복 구간이거든요. 오늘 거의 뭐 거의 찍었다고 볼 수 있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오늘 음봉 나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거 한번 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은 밀려야 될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현재 지금 미선물 괜찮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이 오늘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 그다지 크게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으로 천팔백오십에 대한 테스트를 한번 더 할 수도 있겠다. 만약에 천팔백오십을 위로 뚫고 지붕 뚫고 하이킥을 하게 되면 박스권 자체를 천팔백오십을 하단으로 놓을 수 있는 좀, 어, 어떻게 보면 바람 섞인 기대인데, 어, 그런 정도의 상황, 최상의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그게 아니라면 천칠백오십부터 천팔백오십까지의 박스권이 일단 당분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의 경우도 지금 보시면 조금 너무 복잡한데 지금 육십일 점 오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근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코스닥의 경우도. 오늘 지금 차트 별로 사실은 좋은 차트가 아니잖아요. 이게 캔들이 오늘 좋은 캔들이 아니잖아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시장이 지금 반응을 좀 해주고 있으니까 큰 폭의 상승은 아니더라도 하락은 지지해 줄 수 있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견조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 어, 그 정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정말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어, 이제 시장이 조금은 숨을 좀 쉴 수 있을 것 같다. 이 부분에서 이제는 조금 매매를 좀 해봐도 될 것 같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단타나 이런 분, 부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는 분들 알아서 하시면 돼요. 단타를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니까. 음, 이제 스윙 이상의 조건으로 매매를 하신다라고 했었을 때 서서히 조금 이제는, 어, 접근을 해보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 다만 아직은 한 번 정도 더 조정이 남아 있어요. 그 조정의 폭이 제가 처음 생각한 것보다는, 어, 적겠지만 그래도 밀릴 수 있는 여지 있으니까 한 번에 다 매수하기보다는 나눠서 매수하는 게 좋을 수 있겠다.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부분, 안정을, 안정성을, 어, 고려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아, 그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요. 아직 끝나지는 않았습니다만, 음, 서서히 일단 빛은 분명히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고, 지난달부터 제가 사월 십일 주, 사월 초에서 사월 초중순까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시기가 왔잖아요. 이제 어, 말씀드렸던 한 달 전부터 계속 주구장창 떠들었던 사월 초에서 사월 초중순, 지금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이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조금, 어, 그동안, 어, 고생하셨던 분, 부분들에 대한, 어, 보상을 조금씩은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 어, 당장 급등으로 회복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박스권만 나와도 우리가 매매할 수 있잖아요. 충분히 매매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서 잘, 어, 회복을 해 나가시기를, 성공 투자하시기를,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시고요. 마치겠습니다.